네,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여러분, 최근 지수는요, 이 박스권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흐름이네요. 그래도 이 시장 거래대금이 유지되면서 테마도 좀 뚜렷하게 있는 그런 시장이라 볼 수 있는데요. 오늘은 과연 어떤 또 시장일지요. 오늘 일동제약 종목 좀 관련해서요, 제가 드릴 말씀 있어서 이렇게 영상 좀 빠르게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 제 영상 놓치지 좀 마시고 끝까지 좀 시청하셔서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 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일동제약은요, 보세요. 박스권 안에 있던 흐름이었는데 오늘 이렇게 갭을 띄워주면서 전일 대비 무려 이십사 퍼센트나 크게 급등을 했고요. 보시던 것처럼 이렇게 거래대금도 폭발적으로 나와주면서 엄청난 지금 매수세가 지금 몰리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사실상 여러분, 루닛도요, 어땠어요? 상승 초기에는 정말 매도한 투자하시는 분들 한마디로 뭐 바보가 되어버렸는데 여기에서도 그럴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진짜 상승은 이제부터 시작할 가능성이 정말 높으니까요. 저는 앞으로 이 일동제약이 충분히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획기적인 의약품 탄생입니다. 바로 일상승인 관련해서 지엘피 일 아이알에이, 그쵸? 계열이죠. 바로 이형 관련해서 이 당뇨라든지 또 여기에 뭐예요? 비만까지 신약인데 바로 기술 수출 추진과 동시에 이렇게 오늘 크게 급등하면서 탄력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뭐 어차피 여러분 상이에요. 주가는 사실 뭐 돌고 도는 거니까 이제 일동제약도 다시 한번 갈 때가 된 거죠. 여러분, 주가가 특히 상승할 때는 이렇게 항상 수급과 함께 뭐가 몰려요? 예, 투자처가 몰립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일단은 뭐 세력도 사람이고 세력도 물린다는 거예요. 근데 개미님들이 물렸을 때랑 세력에 물렸을 때 차이가 있죠. 우리 개미 주주님들은 그냥 기다려 기다려 오를 때까지, 그러다가 참지 못하고 결국에 손해보고 뭐 손 털고 나와버린 경우 많잖아요. 그래서 우린 때로는 버티고 또 참아야 하는 거죠. 근데 세력들은 절대로 손해보는 장사는 안 합니다. 얘네들한테는 절대로 손절이라는 건 없어요. 특히 이런 식으로 물타기도 하고 평단도 낮춰가면서 재료를 또 이렇게 끌고 와서요, 주가도 이렇게 띄우고 어떻게든 본인들 손해를 메꿉니다. 특히 손해를 단순히 메꾸는 데서 끝내는 게 아니라 더 큰 수익까지 봐야지만 직성이 풀리는 집단이죠. 그래서 여기 다시 한번 세력이 개입한 이상 여러분 주가는 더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지금 보세요 여러분, 또 써먹을 재료 딱딱 알아서 나와주고 있잖아요. 정리하자면 세력들 다시 한번 새롭게 뭐했다? 지금 매집하기 시작했다라는 거.
여러분, 매집을 시작한 이상 주가를 여기보다 훨씬 더 또다시 띄우겠다는 거예요. 우리는 당연히 이 구간을 들고 가야 되겠죠. 여러분, 근데 주식은 뭐가 없어요? 등락을 거치면서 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구간을 잘 이용해서 정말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어야 되겠죠. 사실 이번 주부터 여러분 다시 한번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 주가를 또 엄청나게 흔들면서 아마 개미들 털면서 올라갈 겁니다. 사실 여러분 일동제약 어떻게 보면 정말 악마의 유혹처럼 버리지도 못하고 질질 끌려 다니다가 결국엔 이렇게 개미 털기 쭉 당하고, 그쵸? 나오는 경우 굉장히 많았잖아요. 사실 뭐 지금까지 거의 같은 패턴으로 세력들은요, 개미들을 끌어들이거든요. 그래서 특히 세력의 수급, 또 매수세라든지 매도세 반드시 체크할 필요가 있다는 거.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 올라갈 그 타점만 잘 잡게 되면요, 그동안 정말 고점에서부터 물려 계셨던 주주님들 앞으로 주가 흐름, 여러분 주식 결국 뭐예요? 대응이잖아요. 미리미리 매매 전략을 세워야 하는 부분이고, 앞으로 목표가, 뭐 손절가 설정된 구간, 특히 주가가 이렇게 상승했을 때는 자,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한 목표가를 정해낸 부분이 있고, 반대로 주가가 하락했을 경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수익을 최소화하기 위해 또 손절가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의 당장에 뭐 오르고 내리고 너무 신경 쓰지는 마시고요. 일동제약 다시 한번 오늘 상승 탄력 주면서 결국 추세를 잡고 올라갈 거예요. 그러면 과연 내가 어느 시점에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그리고 이대로 한번 가져가 볼지, 추가적으로 믿고 매수를 해볼지 고민되실 거 아니에요. 특히나 잠잠했던 일동제약이, 그쵸, 일동홀딩스와 함께 이렇게 급등한 시점에서요. 앞으로 일동제약이 또 가지고 있는 새로운 이슈나 재료, 즉 모멘텀이 터져준다면 더 크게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나는 여지껏 이 종목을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그냥 물려 있어요, 이런 분 계시죠. 자, 그러면 앞으로 제가 어느 자리에서 정확하게 매수, 매도해야 되는지 알려드릴 거고, 다만 여러분들 지금 현재 여러분들은 어느 자리에 와 있는지, 그쵸? 어떻게 물타기를 했는지 그 매수가 알려주시게 되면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제가 맞춰서 도움도 드리고 또 정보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이 정보를 좀 미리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급등한 자리 있죠. 갭을 띄워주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가 된다는 거죠. 한마디로 이렇게 치고 올라갈 거예요. 특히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정보가 좀 약하신 분들 제가 무료로 드릴 거니까요. 자, 일동제약입니다. 정보는 무료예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문자는 그냥 일동이라고 보내시게 되면 정보는 이렇게 바로 갈 거고요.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본격적으로 주가 상승할 때, 그렇죠, 대응 방법 그리고 추가적인 제가 피드백까지도 충분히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특히 무료니까 뭐 고민하지 마시고요. 네, 편안하게 앞에 보이는 번호로 일동이라고 남겨두시면 되고요. 특히 이제 뭐 구월은 이제 수확의 계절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추석 특별 보너스입니다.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받아가세요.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바로 구월을 좀 맞이해서 바로 추석 선물 보너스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구월달 지금 당장 반드시 꼭 사야 하는 바로 히든 종목인데요. 대박주 딱 한 종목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이미 뭐 저랑 오랜 기간 함께 지속적으로 또 소통도 하면서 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잖아요? 그러면 그 이상의 또 기대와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는 것만큼 정말 이번만큼은 진짜로 대단하고 또 엄청난 종목이에요. 그래서 특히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바로 손절 없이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특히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아니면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팔면 꼭 올라가고 내가 사면 꼭 이렇게 내려간다 하시는 분, 더 이상의 또 일확천금보다는 특별한 손절 없이도 뭐예요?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최소 원금 회복, 본전만큼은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해당되는 거거든요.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일단은요, 이 종목은요, 저가에서부터 매력적으로 핵심주로 지금 부각이 되고 있는데 이미 바닥에서부터 다져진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 확실한 재료가 있고요. 또 여기에 이슈가 즐비한, 그래서 대형 호재만 보더라도 여러분 무려 세 개가 넘습니다. 특히나 무상증자라는 거, 또 이차 전지, 엠에이 인수, 초대형 수주인데 여기에 거대한 중국 자본까지도 들어가 있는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라는 거죠. 그리고 보세요. 구월 달부터 바닥권 상승 시그널, 대시세 분출 종목이기도 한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요, 이미 세력들은 물량을 이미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최근에 저점에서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을 보시게 되면요, 이런 패턴이죠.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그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계속적으로 정말 핫한 종목 중에서 에코프로 한번 보세요. 여러분 어땠어요? 제이의 에코프로 될 수 있는 부분인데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가지고, 그렇죠? 매집하셨던 분들은 크게 올라서 이때 얼마였어요 여러분? 무려 백오십삼만 구천 원까지도 예 오르면서 진짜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던 분들. 그래서 제가 여러분 에코프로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어때요? 그 이후의 수익이 정말로 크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거고요. 그리고 또 최근까지도 올랐던 종목 중에서도 보시면요, 제이의 루닛이죠. 마찬가지로 저점에서부터 쭉 다진 이후에 우상향 흐름으로 쭉 올라갔어요. 여러분 이 종목도 사월 삼일 날 초반에 삼만 육천육백 원이었는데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지금 최고 얼마 여러분? 이십만 원까지도. 그렇죠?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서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러분 제가 루닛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를 하면 할수록 크게 오를 수 있는 패턴이 바로 지금이다. 여러분들 더 큰 수익으로 이 기쁨을 안겨다 주기 때문에 제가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이 정도로 제가 말씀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무엇보다 이 종목은요, 유보율이 몇 퍼센트예요? 예, 보시는 것처럼 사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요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어떤 기대감이 있어요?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고, 특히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한번 나와주거든요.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아, 세력들이요 가만히 안 있어요. 그래서 이미 세력들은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요. 특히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상승 슈팅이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내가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해서 봐야 되는 부분이고요. 소리 없이 정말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실 필요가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아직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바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긴급 정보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거는요, 자본금도 이백억, 자본 총계도 천억이 넘을 정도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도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이런 품절주입니다. 품절주. 이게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요. 정말 나중에 기사가 떠서 뭐 무증을 한다, 뭐 인수합병을 한다, 기사로 접하거나 이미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 매수가를 걸어놔도요, 어때요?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미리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정말 주식시장에서 한창 막 시끄럽고 떠 어때요? 이슈가 될 때 우리 주주님들은 정말로 여유 있게, 남들 다들 사고 싶어 안전부자를 할 때는요, 그냥 여유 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들 저 자신 있는 예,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라는 걸 추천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드디어 이제 여러분 이 기회가 온 겁니다. 바로 나에게도 기회가 왔다. 그렇죠? 특히 이천이십삼 년도 바로 구월달 이번 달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고요. 특히나 에이아이나 로봇, 이차전지, 반도체 두루두루 걸쳐있는 딱 한 종목입니다. 딱 한 종목만 제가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딱 한 개로 여러분에게 돈을 부르는, 그렇죠? 바로 황금주가 좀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여러분 딱 두 글자 급등이라고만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특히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별히 제가 추석 선물, 예, 보너스로 드리는 거니까요. 그리고 나서 혹시 여러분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어떻게 내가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요, 저한테 편하게 또 상담 요청도 하시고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됩니다. 제가 또 카톡방도 여러 차례 이렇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그쵸? 언제든지 저한테 이렇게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좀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도 변함없이 성투 이어가시고 특히 이참에 여러분의 계좌도 든든히 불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일동제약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의 가장 큰 이슈, 핵심은 뭐냐? 바로 위고비 계열의 먹는 당뇨병 약을 개발을 했다라는 소식이에요. 그래서 지금 일동제약 임상 일상 승인 경구용이죠. 바로 지엘피 일입니다, 여러분. 이게 지금 엄청난 지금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데, 일동제약이 일상 승인 동시에, 그쵸? 비만 신약 또 당뇨까지도 기술 수출 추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먹는 이 경구용 제형으로 차별화가 좀 되어 있고요. 앞으로 충분히 상업화 추진 등에 따라서 유리한 조건으로, 그쵸? 미국이라든지 유럽 등에서 특허 등록까지, 여러분. 그래서 지금은 일동제약이 지난 오일날 뭐예요? 식품의약안전처로부터 임상 일상 시험 계획을 이미 승인을 받고요. 그리고 나서 본격적으로 개발에 들어간 이 지엘피 일, 그쵸? 이 수용체 작용제 기전의 대사성 질환, 이런 신약 후보 물질인데요. 앞으로 본격적으로 이게 시장에서 크게 부각이 될 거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이 비만 치료제로 글로벌에 지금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게 뭐예요? 바로 주사제 위고비잖아요. 위고비. 그래서 경구용으로 좀 개발되고 있다 보니까 좀 더 시장에서 크게 주목을 받게 된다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거의 여러분 메인 기사로 도배를 했습니다. 이거 외에도 보세요. 일동제약 당뇨병 치료제 임상 소식에 급등을 했고, 또 보시는 것처럼 일동제약 먹는 당뇨 비만 신약 후보 일상계획 승인 받았다. 그래서 이게 여러분 크게 시장에서 이제 부각이 되면서 주가는 오늘 자리로부터 훨씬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자리에 위치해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요. 앞으로 나올 추가적인 이슈 모멘텀, 재료가 현재는 뭐 반영이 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시잖아요. 그럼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와서 오늘 이렇게 갭을 띄워주는 가운데 급등 무려 이십오 퍼센트나 크게 올랐는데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주가 어떻게 된다? 다시 한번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데, 다만 여러분들이 올라갈 때 그냥 얌전히 올라가진 않아요. 반드시 세력은 또 개입을 해서 흔들면서 가겠죠. 이때는 절대로 물량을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꽉 붙잡고 가실 수 있는 제가 정보 공유할 거고요. 그래야지 여러분 흔들리지 않잖아요. 향후에 내가 어느 시점에서 과연 매수하든지 또 매도하든지 그냥 홀딩하든지 결정해야 할 그 타이밍이 왔을 때 제가 놓치지 않도록 미리미리 정보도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흔들리지 마시고 미리 문자 주시면 제가 편안하게 여러분들 당연히 피드백도 해드릴 거고 여기에 맞춘 대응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특히나 여러분 이렇게 이미 호재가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돈이 이렇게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이게 단기적으로 끝날 것처럼 보이지만 아닙니다 여러분. 특히 이런 제약 바이오 종목들은요, 한번 탄력 받으면 정말 가파르게 상승하는 저력이 있는 그런 테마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앞으로 이 종목, 특히 일동제약 관련해서 주가를 띄울 만한 호재 정보가 있냐 없냐, 이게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강력한 추가적인 재료 모멘텀이 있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이 자리로부터 걱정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죠? 자, 일동제약 정보는 무료입니다 여러분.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일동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은 빠른 정보와 함께 빠른 대응 그리고 피드백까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왜 이 말씀드리냐면 여러분, 여러분 혹시라도 혼자서 타점 잡기 정말 힘드시잖아요. 그렇다고 뭐 하루 종일 내가 호가창을 들여다보는 것도 힘들고, 특히 여러분 결정적으로 본업이 있으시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혹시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도 추가적으로 뭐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저한테 언제든지 따로 문자 내용 남겨주세요. 제가 또 확인하는 대로 자세하게 또 답변도 드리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또 새롭게 부각되고 있는 여러분 일동제약 종목 관련해서 여러분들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계좌 수익까지도 든든히 그쵸? 채워가시기를 바라면서, 그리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